사십 페이지에 십일 번입니다. 방정식 어쩌고 저쩌고가 있는데 저 포물선이죠. 근데 어쨌든 이 구간 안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도록. 자, 우리가 사이값 정리를 배우지 않았다면, 사이값 정리의 활용을 배우지 않았다면 이게 무슨 말인지 어떻게 알아? 몰라. 근데 우리는 사이값 정리의 활용을 배웠단 말이야. 맞지? 사이값 정리의 활용이 뭐였어? 저 두 개의 부호가 다르면, 그지? 함수값의 부호가 다르면 한마디로 에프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일 제일 왼쪽 끝 에프 영 이거의 두 개의 부호가 만약에 반대라면 이것과 이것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가질 수밖에 없다. 맞지? 요게 그 사이값 정리의 활용이잖아. 그래서 우리는 이거 구하고 이거 구해주면 돼. 그러면은 사에다가 플러스 사에다가 플러스 a가 되겠고 곱하기 얘는 그냥 a가 되겠죠? 이게 영보다 작으면 돼. 그럼 얘를 다시 정리해보면 a에다가 a 플러스 팔 맞죠? 요렇게 됩니까? 그러면은 여기서 영 튀어나오고 여기서 마이너스 팔 튀어나오는데 영보다 작다가 되니까 사이에 껴가 되겠죠? 마이너스 팔보다는 크면서 a가 영보다는 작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